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백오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오십일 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사도행전 팔 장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 좀 길지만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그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아멘. 우리 호렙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어, 감사헌금 임은근 최정숙 호익 영진 장로님 가정, 어, 감사헌금 홍선미 권사님, 감사헌금 이은하 집사님, 감사헌금 장광순 김혜희 장민아 장로님 가정, 어, 감사헌금 김명순 장병순 인홍태용 권사님 가정, 어, 감사헌금 김태영 장효성 강한규 인식 예언 장로님 가정, 감사헌금 김대중 최현수 선봉 권사님 가정, 감사헌금 황재홍 송정희 권사님, 감사헌금 한규봉 백현미 승진상희 집사님 가정, 어, 감사헌금 어, 임희래 집사님, 어, 감사헌금 권옥란 송희선 전사님 가정, 감사헌금 송태석 김영복 진혁 권사님 가정, 어, 감사헌금 박정희 윤경 경찬 권사님 가정, 감사헌금 임동일 방인숙 해나 혜연 권사님 가정, 어, 감사헌금 김진호 우태숙 수연 권사님 가정, 어, 감사헌금 장성정 김영숙 장로님 가정, 어, 감사헌금 임춘수 박경희 은혜 권사님 가정, 감사헌금 김영자 전사님, 감사헌금 김근재 최진아 동건 동혁 장로님 가정, 감사헌금 이성희 백현주 형배 주의 장로님 가정, 어, 건축헌금 어, 류영욱 천두리 집사님 가정, 어, 사순절 감사헌금 이영조 박양희 예지 예후 권사님 가정, 감사헌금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건축헌금 공효인 집사님, 십일조헌금 신무현 김옥주 권사님 가정, 십일조헌금 차화승 권사님, 십일조헌금 류영욱 천두리 집사님, 어, 감사헌금 박은현 집사님, 일천번째 헌금 고독권 양순이 민균 은지 집사님 가정 드렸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약함과 악함에도 불구하고 선한 손길을 멈추지 아니하시는 사랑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은 우리의 게으름을 가리고 주님의 인자하심은 우리의 악독함을 감춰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이 시간 예물을 드립니다. 주께서 축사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사 하나님의 나라에서 당연히 일어나야 할 일들이 이 땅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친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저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더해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선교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의 호산나 소리가 진리를 비방하는 소리로 바뀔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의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가 골랐던 찬양과 우리 호렙산에서 골랐던 찬양이 일치했는데 뭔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찬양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빌립의 광야 이야기입니다. 빌립은 스데반과 같이 집사로서의 안수를 받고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죠. 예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가 된 그 제자들 중에 그 어느 누구 하나도 사마리아로 가지 않았습니다. 다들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죠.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예루살렘 먼저 복음화시키고 그 다음에 유대로 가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로 갈, 가려고 했는지, 아니면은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이 사마리아인이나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 제자들의 마음이 열리지 않았는지, 하여간에 사마리아로는 아무도 가지 않았었습니다. 그때 빌립이 처음으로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거를 예수님의 제자들이 목사들이었다라고 어, 비유한다면은 빌립은 평신도의 입장이죠. 아, 물론 우리 시대의 집사나 뭐, 어, 사도와 그 일 대일로 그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집사는 사도들의 지도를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목사가 가지 못하는 곳으로 평신도가 복음을 들고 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어, 어떤 분은 어, 목사가 월급 받는데 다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전도도 하고 말씀도 전하고 기도하고 심방하고 헌금하고 선교하고 다 하라. 근데 초대교회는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에만 전념을 하였고, 어, 구제와 선교는 집사들이 했고, 어, 나머지는 말씀 공부와 구제와 헌금하는 일과 선한 일들을 세상에서 하는 일들은 평신도들이 전부 다 했습니다. 평신도들은 자기들의 삶의 영역이 사도들과는 다른 곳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사도들이 갈 수 없는 곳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었죠. 예를 들면은 목사의 자격으로는 청와대에 못 들어갑니다. 그러나 대통령 비서실에서 근무하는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은 청와대에 들어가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 있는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은 사도들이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을 훈련시키는 동안 사마리아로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많은 열매가 생기죠. 그 소식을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내게 됩니다. 빌립이 먼저 밭을 잘 가꾸어 놓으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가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겁니다. 복음을 듣기는 했지만 아직 성령 받은 이는 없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안수기도를 하고 사람들이 성령 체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이 정도면은 빌립이 수고를 했으니까 칭찬 좀 듣고 좀 잠시 쉬었다 가면 좋겠는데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남쪽으로 내려가는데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 쉼이 없었습니다. 어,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그 길은 광야였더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곳이 늘 가나안 땅이면 참 좋겠어요. 어, 그런데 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어, 편하고 형통하고 행복하고 기쁜 일들만 어, 일어나는 곳을 다니면 참 좋게 하겠는데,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우리가 초막 셋을 짓고 거기에 머무르면 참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런 데로만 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광야로 들어가라고 하시죠. 사명을 가지는, 사명을 가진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는 겁니다. 아, 비록 그것이 광야라 할지라도 말이죠. 왜냐하면은 그곳에 이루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빌립은 사실 영문도 모르고 일단 가라니까 갔습니다. 근데 가다가 보니 이것이 광야인 거죠. 아, 빌립의 마음이 어, 편하지는 않았을, 않았을 것 같아요. 아, 제가 미국 교회에서 어, 그 유엠씨 감리교회에서 파송을 받을 때 그 오클라호마의 시골에 있는 교회로 보내졌습니다. 근데 그 교회로 파송받기 전에 저와 동행하던 감리사님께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 교회는 한 백이십 년 됐고 어, 지역사회 리더들이 다니는 교회고 재정도 튼튼하고 성도들도 많다. 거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이셨어요. 목사가 수시로 바뀌는 교회다. 백이십 년 역사에 제가 오십삼 번째 목사였습니다. 어, 평균 수명 이 년 사 개월. 어, 성도들 이름과 얼굴 다 익히기도 전에 교회를 옮겨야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목사에게는 그런 교회가 광야죠. 그 교회 성도님들은 뭐 몇 년이면은 바로바로 목사가 바뀌니까 또 그분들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아, 순종은 했지만 마음이 그렇게 편치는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빌립의 마음을 좀 이해를 합니다. 가라고는 하는데 가는 곳이 광야니 이거 어떡하겠어요? 게다가 광야에서 무슨 복음을 전할 게 있겠어요? 복음은 가지고 있어도 들을 사람이 없는데. 그런데 막상 순종하고 광야로 나가보니 거기에서 어, 에디오피아 여왕의 재물을 담당하는 내시가 마차를 타고 가고 있었고, 그것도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고, 그것도 하필이면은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오는 메시아의 고난에 대한 글을 읽, 읽고 있었고, 그것도 하필이면은 조용히 읽는 것이 아니라 마차에서 소리를 내어서 읽고 있었고요. 그것도 하필이면은 빌립이 듣게 됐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다 우연의 일치라고 말할 수는 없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순서대로 일이 일어나고 있었고, 발립은, 아, 빌립은 그 광야에서 감당해야 할 사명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아, 빌립은 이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고 순종하기 시작하죠. 내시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아, 물론 어, 한 나라에 굉장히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빌립은 뭐 처음 보는 사람 아니겠어요? 어, 그래서 그 사람이 다가왔을 때 무시하거나 혹은 야단쳐서 돌려, 돌려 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어, 그게 무서워서 빌립이 가만히 있었으면, 쑥스러워서 숫기가 없어서 가만히 있었으면 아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는요, 평생 믿지 않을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죠. 어차피 믿게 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어, 혹은 이 내시처럼 믿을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해답을 찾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가정에 어려움이 지금 있거나 무슨 꿈을 꾸었는데 그게 뭔 내용인지 잘 모르겠거나 교회를 다니고 싶기는 하지만 쑥스러워서 아직 용기를 못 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부모님께서 교회 다니라는 유언을 남기긴 했는데 차일피일하다가 교회를 다니지 않던 사람들, 교회 다녀야 되는데 그리고 있던 사람들, 하나님께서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준비하신 영혼들은 세상에 깔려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거죠. 실제로 미국에서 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도 교회 가자는 소리를 안 해서래요. 복음을 받을 사람들은 준비되어 있는데 복음을 전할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참 그건 비극입니다. 빌립이 이디오피아의 내시에게, 내시에게 복음을 전한 것은 이렇게 바꿔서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고 말씀을 하셨죠. 예, 빌립과 내시가 만났던 그 광야가 땅 끝의 시작이었어요. 복음은 이 내시를 통해서 이 아프리카의 북부 이디오피아에 전해지게 되었고, 이디오피아는 북아프리카의 거의 유일한 기독교 국가가 되었어요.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여러분, 만약에 내가 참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광야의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면 여러분, 불평만 늘어놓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기를 좀 빠져나가게 해달라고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혹시 여러분에게 그 광야 안에서의 사명이 있지 않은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아, 흔히들 우리 애가 대학에 떨어지거나 우리 사업장이 어려워지면은 내가 이렇게 광야 속에 들어가면은 내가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고 하면서 기도하다가 막 하나님께 으름, 으름장을 놓죠. 이러시면은, 이러시면은 어, 제가 섭섭하고요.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거 모를 일이에요. 여러분의 광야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안 가리고는 여러분이 순종을 하느냐 마느냐, 사명을 감당하느냐 마느냐에 달려있지 여러분의 광야가 결정하는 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광야 안에서 사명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으며 그 광야 안에서의 순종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마치 빌립처럼 말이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어지는 사명이 있다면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윤여금 권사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 혹이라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이 안에 하나님께서 부르, 주, 나에게 주신 어떤 사명이 있지 않는지 주여 제가 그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의 제목 놓고 함께 주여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 성도들의